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스텔라리움을 이용하여 여러 날 동안 달의 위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과학교과서 삼십팔 쪽의 탐구활동을 프로그램으로 진행해 볼 건데요. 관측할 날짜 및 시간을 설정해 주기 전에 우리 지역의 일몰 시각을 확인하여 달을 관측할 시각을 정합니다. 검색 엔진에 한국천문연구원을 검색하고 일몰 시각을 다시 검색합니다. 사이트에 접속하여 우리가 희망하는 날짜와 장소를 입력하면 이렇게 일출, 일몰 시각을 알 수 있습니다. 세 가지 방명이 나오는데요. 그중 해가 지고 나서 약 삼십 분까지, 해가 뜨기 전 약 삼십 분간을 일컫는 시민 방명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방명으로 해석한 우리 지역의 일몰 시각은 열아홉 시 삼십 분 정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스텔라리움을 실행하여 전주의 동, 남, 서쪽 하늘을 설정한 뒤 어둑해지고 천체를 보다 쉽게 관측할 수 있는 이십 시로 시각을 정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사월 이십오일, 음력 사월 삼일부터 삼 일 간격으로 같은 장소에서의 달 위치를 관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 탭을 이용하여 달을 검색해주면 보다 쉽게 달을 찾을 수 있습니다. 사월 이십오일의 달은 서쪽 하늘에서 관측되며 아주 얇은 초승달의 모양이네요. 삼 일 뒤인 이십팔 일, 음력 사월 육일에는 남서쪽에서 달을 볼 수 있으며 조금 더 채워진 초승달입니다.
삼 일 뒤인 오월 일일 음력 사월 구일에는 남서쪽 부근에서 오른쪽 반절이 채워진 상현달을 볼 수 있습니다. 삼 일 뒤로 넘어갑니다. 오월 사일 음력 사월 십이일에는 남동쪽 하늘에 상현달보다 좀 더 채워진 달의 모양이 보입니다. 그렇다면 삼 일 뒤에는 달은 어디에 있고 어떤 모양을 나타낼까요? 여러분이 배운 내용을 통해 예상해 본다면 바로 오월 칠일 음력 사월 십오일에는 좀 더 동쪽에서 보름달이 뜨지 않을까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실제로 음력 십오일에 해당하는 날이기에 둥그런 보름달을 관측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사월 이십오일부터 오월 칠일까지 달의 모습을 차례로 본다면 서쪽에서 동쪽으로 날마다 위치를 옮겨가면서 그 모양 또한 달라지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오늘도 고마운 프로그램 스텔라리움으로 밤하늘을 관측해 보았는데요. 우리는 이제 직접 관측하지 않더라도 여러 날 동안 달의 위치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